디플러스 기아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준비한 1세트 대결 들어왔습니다. 채굴도 되고 있고
글쎄요.
이것도 위험해요.
아이번한테
스펠 하나도 없어요.
아니 아이번한테 이거 이러면
다이브를
스펠 없어요.
아니 그냥 죽었어요.
당한다. 가라페 아하 여기서 퍼블.
그 과정에서 일단 덤프도 못 때려갖고 플러스 기아.
근데
평균적으로 또 활용도가 높아졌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장기적으로 갔을 때 유체화가 쓰임새가 어느 정도까지 뭐 높게
네.
총공세로 그래도 데려가면서 근데 말파이트가 다 들고 있긴 해요.
근데 총공세.
점멸궁 그래도
아,
자, 그리고 정지 명령
끝까지 쓰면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 잡긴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무조건 그래도 엔터프라이즈가 3타 예,
그래도
잡았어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좋은 명분이 있으니까 전령 전투 해보자.
먼저 치면서
자, 전령까지 옵니다.
해보자. 여기서 우리 승부 봐야 돼. 해보자.
네.
먹겠다가 아니라 싸우겠다 이거든요.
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도.
그렇죠.
싸워봐 한번.
자, 디플러스 기아 일단 4명은 아래쪽, 그리고 세인트도 그 반대편 쪽에서
네.
네.
일단 니코도 정면에 있기 때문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니시 각 봐, 각 봐, 각
만개도 봐야 되고요.
자, 데이지가 앞에서 일단은 예, 일단
봐야 돼. 일단 위너가 먹긴 먹었어요.
먹긴 먹어. 일단 제스
전령 먹었어요.
그런데 제스처 많이
체스트.
쪽 위험하고 말파이트 궁!
맞았고요. 말박광. 알리가 그래도 일단 받아냈고, 받아냈고, 받아냈고.
그래도 일단 만개와 바이 궁은 들고 있어요.
네.
만개!
만개
야하!
그런데 자, 자야를,
연계 차야 쪽 차야.
이 다음!
자야 일단
아네 차야가 한번 사용됐고요.
총공세!
빨아들였어요.
아네
빨아들였어요.
야하!
차야
빨아들였어요.
자야
그리고
잡긴 잡았어요.
잡혔어요?
여기 한 번 더 봐야 돼요. 한 번 더 봐야 돼요.
근데 카르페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한 번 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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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싸워야 돼요.
으악!
카르페가 한 번 더.
카르페 딜각이 좀 나오는데요.
카르페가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와!
와!
잡았다!
밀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야!
아카데미!
그래도 말파 궁 뽑으면 상대가 이니시 스킬이 하나 빠지는 거니까 괜찮다? 어?
그렇죠.
예.
네, 덩쿨.
크산테 입장에서 기분이 좀 더 좋을 수는 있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크산테도 반피?
이거 중에서 전 젠지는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예, 이게 그러니까 숲을 갖고기 계속 쓰면서 이렇게 치면은
일단 니코가 왼쪽 아래로 돌면서 전투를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오펠리아 뒀는데 거기에 세인트도 맞아서 드래곤 먹었어요.
아, 이거 먹게 내버려두면 안 될 것. 아, 이거 3팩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드래곤 먹었어요.
일단 전투라도.
싸우자. 네, 전투라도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래쪽 트리스타나 쪽 트리스타나
한타 개시. 아래쪽
그래서 만개.
연계가 들어가긴 하는데
만개 3명 만개.
그런데
원자 카이사 날라오면서
네. 근데 핑퐁 해줬고
초시계 핑퐁, 초시계 핑퐁. 이 다음
한번 핑퐁.
이 다음
전투, 전투 끝까지.
트리스타나 세이트가 살았어요. 근데
근데 자야를 마크를 하고 있거든요.
레저 폈고요. 아이고 죽었어요.
원딜이
자야를 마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야가 뒤로 하는데 한 번 더 하는데요.
네, 라엘 아래
차야.
자야가 끝까지 뒤로
차야가 좀 끝까지 딜하고 뒷프로미
확정. 와, 네.
디프로미. 그런데 아니 이 정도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엄청 잘 싸우는데 카이사 트리플 킬.
제스도 점멸 빠졌고요.
맞습니다. 3명 살아남았어요.
뭔가 좀 아쉽거든요.
네.
원래 20분 넘은 타이밍 한타 이기면 당연히 바로 가져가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그림이 나온 것도 아니고.
맞아요. 그러니까 배가 아직 많이 고파요. 맞습니다. 더 먹어야 되는데 먼저
디플러스 기아가 오히려 이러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 기회가 될 수는 있습니다.
화력이 좀 나오는데요?
니코도 바로 올 수
아니 이거
델타로 오고요.
있고요.
버스트 할 생각인가요?
3000
와, 이거 버스트 할 생각이야!
일단 강타 싸움!
버스?
타이밍!
와!
야!
자, 그리고 전투.
위너!
일단 스틸. 자, 그리고 전투.
전투도 봐야 되거든요.
자, 위너
일단 위도도 바로 터지긴
그런데
잡혔고.
했고요.
근데 이게 구도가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좋아 보이는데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일단 제스도 좀 외로워요.
제스트.
총공세로 나올 수 있나요?
글쎄요.
총공세.
일단 총공세로 나왔어요.
일단
너무 잘 나왔는데요?
제스 말만 꽝!
빠져나가긴 했는데 아니 근데 이게 만개 대박.
만개!
예!
그 다음 이 다음 전투까지 봐야 돼요.
좀 끝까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전투까지.
아직까지 뭐 프리를 나오고 있어요.
이게 투원딜이 계속 때리거든요.
그렇죠? 계속 때려요.
아 이러면은
계속 때려요.
그래도 최대한 바론을 먹었기 때문에 최대한 3명이라도.
그래도 일단 이 세 명이라도 살아 돌아가면
그렇죠. 올감이 잘 맞췄고요. 카이사도 최대한 poking하면서
살아 돌아갈 수만 있으면 그래도 바로 버프 통해서 조금이라도
아, 근데 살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오펠리아 잡힐 것 같은데요.
벽을 못 넘어가요 니코는.
껌을 맞았어요.
오펠리아!
그리고 굴렁새로 이속 뺐고
오펠리아!
네, 그 다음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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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쇠.
굴렁 칭칭올감이 1초. 칭칭올감이 누가 진짜하게 누가 진짜하게
네,
누가 여기 아.
한 명 쫓아가. 아,
제압되었습니다.
알리스타 바이 니코 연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그 상태에 바이도 점멸이 있고요.
네.
넓게.
점멸은 지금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다 들고 있습니다.
세인트 선수가 좀 공격적인 포지션.
다 들고 있어요.
오, 안쪽으로 돌면 다시 바꿨죠.
근데 정면에서 들어가기에는 너무 뻔한 그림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뒤를 살짝 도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네. 저도 알리든 니코든 옆으로 돌아보는 게 좋아 보이긴
네, 네, 뒤를 살짝 도는 게 상대
자,
했는데 일단 정면 구도에서
입장에서. 자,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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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일단 데이지도 잡혔습니다. 드래곤 2000 드래곤 먹었어요.
아, 와! 알파가 먹었어요!
이 구도에서 일단
야,
그리고 로스파크는 만개!
점프가 어그로 끌고 맞게 야,
자, 그럼 연대! 자야 터뜨렸어요!
카이사 트리플.
자야 터뜨렸어요! 카이사가 순간적으로 트리플 킬!
터지긴 했는데 그래도 와!
완전 범수 대승인데요!
자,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글로벌 아카데미! 미드 공간이도
남은 건 타나토스 잡힙니다.
자, 이거 에이스예요!
에이스
에이스!
일단 미드 뚫어버리자.
이거 5명 다 살아서 잠깐만요.
좀 간당간당할 것 같긴 한데 좀 가능해 보이긴 하거든요.
끝낼 수 있나요?
이거는 저는
아무래도
자, 보죠.
끝난 것 같은데요?
원딜과 미드가 20초
자, 보죠.
이게 아이번, 렐 이런 챔피언들이 나온다고 지금 막을 수 있는 게 아닐 것 같은데?
30초기 때문에 그렇죠.
자,
렐이 미니언을 막아줘야 되는데 아 미니언이 쌍둥이로 들어갔어.
네.
이러면 끝났어요.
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아, 이걸 한 방에.
한 방에 상대를 쓸어뜨립니다.
이런 한 방이 있는 조합이었거든요. 확실히.
네,
와, 진짜 이게 또 점멸의 중요성인 것 같아요.
1세트 여기서 끝.
네. 제제!
제제 한 방에 끝냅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야, 진짜 꾹 참고 한 방. 로망 있는 플레이가 뭔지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상대가 투원딜 체제고 밸런스가 좋다.
야,
이니시 수단도 다수 갖춰놨다. 후반 가면 힘들 것 같다. 진짜 수도 없이 말씀드렸는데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우리가 싸움만 잘하면 돼요.
응.
전투로 다 이길 수 있어요. 극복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았고 이 전투에서 진짜 완벽한 5대0 에이스를 만들어내면서 그냥 게임을 끝내버렸어요.
그렇죠.
진짜 점멸의 중요성이 뼈저리게 와닿는 전투 구도였다는 생각이 들고
드래곤은 디플러스 기아가 먹긴 먹었는데,
여기서 렐이 들어가긴 해보지만 니코 만개 대박이 터지면서 자야가 바로 잘렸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자야가 순삭당해요.
와.
그리고 로스파가 당연히 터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터지고
네.
그 과정에서 세인트 선수도 검지명령을 맞으면서 죽을 수밖에 없었고요.
얼음 핑퐁도 되고. 와, 야, 진짜.
그러니까 스킬 적중 이후에 거기에 포커싱이 너무 잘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핵심 인물도 막 바로바로 터트린 모습이었고요.
야, 1세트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그것도 디플러스 기아 상대로 선취 득점을 먼저 해냅니다.
야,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일단 진짜 전투 때마다 괴력을 보여주면서 계속 이겨서 자신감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우리가 운영적으로 계속 이득 볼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아니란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말파가 딜 1등 이거 좀 불편한 지표거든요.
그러게요.
그리고 예,
투원디 말파보다 데미지를 못 넣은 건 말씀해주신 대로 한타 때 좀 그런 흐름이 잘 안 나왔다, 프리 딜이라는 구도가.
그렇죠.
예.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반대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 그냥 전투에 호전적인 조합으로 잘 전투를 한 방에 끝내버렸죠 그냥.
맞습니다. 그리고 결과론적인 얘기인데 자야가 유체화 점멸 들면 당연히 캐리력이 더 올라가는 건 맞거든요. 근데 정화를 그냥 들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상대 위협적인 CC 연계에 한 방에 터진 장면이 두 번 이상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자야가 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자체가 아예 안 나와버렸습니다. 그것도 두 번 연속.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가 투원딜이긴 합니다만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바이, 니코, 알리, 카이사 필두로 적 원딜을 노릴 수 있는 조합이었던 거잖아요. 그 장점을 잘 살려주면서 한타까지 승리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1세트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승리하면서 POG 선정됐습니다. POG 만나보시죠.
아무래도 와, 오펠리아.
1세트의 POG는 오펠리아. 만개가 정말 잘 들어갔죠.
그렇죠. 전령전투 때도 그리고 마지막 끝내기 한타에서도 와, 초대박을 쳤죠.
기본 3명이었어요, 항상 띄우는 게.
네,
그렇죠. 라인전은 좀 힘들긴 했습니다만 어차피 한타 픽인 거잖아요, 니코는. 그 과정에서 만개 대박이 터지면서 적 원딜을 물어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죠.
네, 킬 관여율 93.3%라는 예.
맞습니다. 거의 정글러급이에요. 네,
높은 수치를 보여주게 되면서 첫 번째 세트의 그 오펠리아 선수 니코가 POG 선정이 됐습니다. 아, 역시 간절하면 느낌이 좀 다른가요?
그렇죠. 오늘 승리하게 되면 자력 확정이다 보니까
그러게요.
예!
오케이 브리온 떨고 있니?
확실히 그러게요.
<laughs>
오케이브리는 지금 응원을 하고 기도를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이 기세가 2세트까지 이어질지 아니면 2세트에서 디플러스 기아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돌아오죠.